코앞으로 다가온 2024년 성탄절, 광주광역시의 트리 명소 BEST 5를 함께 보실까요? 첫 번째 장소는 5.18 광장의 조명 트리. 겨울밤 유서 깊은 광장을 수놓는 화려한 조명이 감동을 선사합니다. 두 번째 장소는 광주 송정역 입구에 설치된 빛의 조형물과 트리. 여행의 설렘을 더해주는 인증샷에 방문객은 물론 광주 시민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어요. 세 번째 장소는 양림동 오거리와 우일선 선교사 사택 앞의 트리입니다. 크리스마스의 낭만을 품은 동네 양림동에서 이국적이면서도 로맨틱한 분위기에 빠져보세요. 네 번째 장소는 ACC 문화정보원의 트리예요. 실내에 꾸며진 만큼 화려한 장식들이 순식간에 마음을 빼앗고 있어요. 다섯 번째 장소는 광주시청에 설치된 대형 조명 트리입니다. 압도적 크기의 트리를 배경으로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 사진을 남길 수 있을 거예요. 광주의 빛나는 트리들과 함께 따뜻한 추억 만들어 보세요.